제가 비토를 거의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맵은 로터스입니다. 오케이, 비토! 근데 비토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이게 그거 아닙니까? 스킬 없애는. 오케이, 일단 확인. 오, 손이 무슨 요루마냥 저렇게 돼있네요? 확인. 제가 비토를 나오고 진짜 한 번도 안 해봐서. 시설 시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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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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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한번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잡은 다음 탄 다음 다시 내려오는 거죠? 레전드 설계? 근데 <laughs> 상대가 안 오네요? 어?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아니, 하이! 아니, 어? 이게 죽어! 이게 죽어! <laughs> 이게 안 죽어! 아니, 이게 안 죽습니까? A다, A입니다, A입니다. 무조건 A, 무조건 A. 네온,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사고요? 너 딱 봤어, 딱 봤어. 아! 지금! 우와! <laughs> 이것이 노줌? 이것이 노줌? <laughs> 개쌉지렸죠? 개쌉지렸습니다. 아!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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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왜 이래? lag 줬대, lag 줬대, lag 줬대. 잠시만요, 잠시만요, excuse me. 잠시만, 저 어차피 이거 안 걸리지 않습니까? 아! Come on, bro. 나 보수던가? 아! 잡았고요. 3, 2, 1. 순간이동! 하이! 올 줄은 몰랐겠지. 나오셔야죠? <laughs> 왼쪽이 개많아, 왼쪽이 개많아, 왼쪽이 개많아! 오케이, 딱 알았어. 이렇게 말릴 때는 살짝 마크를 좀 해주면서 그냥 이렇게 바로 보여드립니다. 바로 가죠? 스킬 왜 무력화 안 합니까? 아, 거리. 아, 거리가 있었군요. 야! 사고요? 아니! 어? 뒤에 있는데요? 페이드님, 페이드님, 페이드님? 뒤에 있는데요? 페이드! 어? 어떡해, 네오님! 사고요? 사고요? 아, 씨! 둘이 멋있게 왜 맞아요? 수고하셨습니다. GG입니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